지역 주민과 한전 측의 견해차가 좁혀지지 않고 있는 동서울변전소 증설 논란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논란이 하남시 지역 정가로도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이현재 하남시장과 지역구 추미애 국회의원 그리고 하남시 의회가 관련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영석 기자입니다.
민선 8기 취임 2주년 기자회견장에서 이현재 하남시장은 동서울변전소 증설 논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감일에 변전소가 있습니다. 변전소 옥내화 문제 가지고 일부 오해가 있어요. 그건 오해입니다. 저는 옥내화를 줄기차게 요구해왔습니다.
당시 생중계되던 기자회견 유튜브 창에 특정 업체로부터 대가를 받았다는 등의 댓글이 달려 하남시가 이들을 상대로 형사 고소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후 해당 논란은 지역 정가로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해당 지역구의 추미애 국회의원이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추미애 국회의원은 지난달 9일 주민반대로 무산됐던 설명회장에는 물론 같은 달 21일에 열린 변전소 증설반대 비대위 주최 거리행진에도 직접 참가한 것입니다.
옥내화를 핑계로 해서 엄청난 증설을 한다는 사실, 한전 측이 주민을 속인 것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난 1일에는 의정보고서를 통해 동서울변전소 증설반대 입장을 명확히 하고 관련 위법사항을 조사하겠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난달 말에는 하남시 의회도 동서울변전소 증설사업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해당 특위는 90일 동안의 조사활동을 통해 주민 반발의 이유와 관련 행정 절차의 적법성 등을 따질 계획입니다. 한편 지난달 말 비대위 측 주민들과 이현재 하남시장이 직접 만나 해법을 찾기에 나섰고 하남시가 비대위와 한전이 참여하는 3자 공청회를 제안했지만 비대위 측이 최종적으로 거부한 것으로 확인된 상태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